광주 비엔날레가 열리는 비엔날레 전시관 인근의 중외공원에는 한때 광주의 대표적인 어린이 유원시설인 어린이 대공원이 있었습니다. 이곳이 시설 노후화로 지난해 삼월부터 철거가 진행됐고 최근에 그곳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인 새로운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곽선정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후 각지에서 모인 성금으로 조성한 광주 어린이대공원. 아픈 배경에도 불구하고 호남에서 유일한 놀이공원으로 지역 대표 나들이 명소로 자리 잡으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시설이 노후화됐고 다른 어린이 시설들이 생기면서 이용객 수가 급감했습니다. 결국 지난해 삼월 운영을 중단하고 철거에 들어갔습니다. 유료 놀이시설들로 꽉 막혀있던 공간이 탁 트인 산뜻한 생태예술놀이터로 재탄생했습니다. 초록색 도롱뇽 물놀이장, 빨간 무당벌레 트램펄린 등 곤충을 주제로 한 다양한 놀이기구가 재미를 더합니다. 구 미터에 이르는 상징모험 놀이대는 아이들의 상상력과 모험심을 자극합니다. 인근에는 아시아의 대표 정원을 구현한 문화정원이 조성됐습니다. 산 하나를 사이로 둔 예술의 전당을 연결하는 삼백사십칠 미터 길이의 공중산책로까지 완공되면 시립미술관과 비엔날레관, 예술의 전당까지 연결되게 됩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문화시설이 모여있는 공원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예술 정원을 통해서 저희가 문화예술 관광이 광-, 어, 활성화되는 데 좀 기여할 것으로 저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술과 자연, 놀이시설을 담은 아시아 예술정원은 내일 개장식을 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KBS NEWS 곽선정입니다.